오백삼십만 원입니다. 오백삼십만 원. 상당한 수준이거든요. 협의 후 출근 가능하고요. 급여가 오백이면은 오백만 원까지 줄 용의가 있다는 말이죠. 그러면은 연봉이 육천만 원입니다. 셉니다. 거의 대기업 수준이라고 봐야 됩니다. 대한민국 대표 취업정보방송입니다. 오늘 채용 공고 분석 한번 보겠습니다. 뭐 소방, 기계, 전기 쪽, 시설관리로 검색을 한번 해볼까요? 시설관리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좀 늦게 채점, 채점되면은 걱정 안 하셔도 된다. 자, 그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시설관리로 한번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뭐 공장 공무도 일종의 시설관리고요. 전기안전관리 대행도 일종의 시설관리죠. 시설물 관리니까. 어, 사택 시설관리 한 명. 음, 급여 수준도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펙이 안 나와 있네요. 묘지를 시설관리해요? 와, 이건 좀 무섭겠는데? 공동묘지인가요? 공설묘지? 와, 씨, 백육십이만 원 받고 묘지를 관리하실 분. 기간제 근로자. 아, 이건 뭐 좀 설마 밤에 하는 건 아니겠지? 공설묘지, 안치보조, 환경정화, 유지보수. 와, 이거 좀 귀신 달라붙는 거 아닌가? 이런 데서 일하면. 물론 낮에는 낮에 일하는 것 같긴 한데 청소하고 쓰레기 보수, 이건 좀 그렇네요. 아무리 뭐 급여도 좀 작고, 아, 이거는 좀 연세 마, 많으신 분들이 좀 하셔야 돼. 젊은 사람들이 좀 하기는 좀 그럴 것 같고. 자, 기계설비 유지보수 연봉 삼천육백입니다. 시설관리, 기계설비 유지보수, 전기설비관리 이렇게 돼 있네요. 자격증은 필요 없습니다. 자격증 필요 없고 월급 삼백만 원, 실수령액 이백오십삼만 원 정도 되겠다. 그런 말씀드립니다. 센트로폴리스 미성엠프로 소장입니다. 월급 사백이고요. 센데? <laughs> 연봉이 사천팔백이네요. 셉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빌딩 시설관리고요. 지속적인 운영관리, 기술개발, 빌딩 솔루션, 시설관리, 경비 용역. 이거는 이제 미성엠프로라는 회사의 카테고리를 얘기하는 것 같고, 시설물 전반 운영. 자, 자격 요건, 요게 중요하죠. 여러분들이 이제 궁금해하시는 사항입니다. 전기하고 기계, 설비의 유지보수 관리에 대한 전문 지식을 보유한 자, 정확하고 신속한 문제 해결 능력을 가진 자, 전기하고 기계 쪽이 필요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월급은 한 사백만 원 정도. 급이 세다. 음, 그런 얘기고요. 호텔 시설관리 월급 한 삼백만 원 정도. 병원 시설관리 연봉 이천칠백만 원. 삼성 에버랜드 시설관리 기계 파트 삼천만 원. 자, 수장공사 시설관리 영선 계약직 이백구십만 원. 자, 시설팀장 냉동기 선임, 공조냉동인가요? 음, 물류센터 시설팀장 사백이십만 원. 연봉이 약 오천만 원 정도 되겠네요. 냉동팀장 구하고 있다. 월급이 사백이십만 원이고 일근직 주 오일 근무다. 시설관리 총괄인데 냉동기를 선임해야 되고, 물류센터 시설물관리, 전기 선임은 또 따로 있는 모양이네요. 아무래도 요 물류센터에는 이제 냉동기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소방 이 급 선임 가능자 우대하고요. 이게 뭐 냉동식품이 많은 모양이네요. 그래서 이 냉동기가 상당히 중요하다. 그런 말씀 되겠습니다. 시설관리로 이렇게 해도 채용 공고는 뭐 쏟아집니다. 채용 공고가 지금 약 삼천오백 개입니다. 뭐 일자리 없다 일자리 없다 하는데 눈을 좀 낮추면 이렇게 일자리는 뭐 많습니다. 일자리 많고, 그렇다고 해서 급여가 작은 편도 아니죠. 이 정도면 월급이 사백만 원인데 이게 급여가 작은 편이 아니죠. 일반 뭐 중소기업 중견기업보다 어떤 관점에서 봤을 때 급여가 더 높은 택인데, 시설관리소장, 시설 파트 열네 명 어, 인원 관리하고 세전 사백입니다. 리더십 있고 장기 근무 하실 분, 뭐 경력이 있으면 더 좋겠다, 어, 그런 얘기네요. 일자리가 많습니다. 요런 이제 일반 제조업 센터 같은데 월급 사백만 원, 기계팀장, 음, 이런 데는 또 뭐 선임 자격증 이런 것들은 너무 안 적어놨네요. 판교의 기업 사옥 시설관리 요런 거 좀 깔끔하죠. 경기도 성남 분당, 천당 위에 분당이라는 말 있죠. 입지도 좋고 연봉도 세고 깔끔할 것 같거든요. 기업 사옥, 일반 회사 사옥이면은 깔끔하고, 엔에스 홈쇼핑 본관 관리소장 요런 거는 괜찮네요. 본관 사십 명에 별관 이십오 명 이런데 일하면 깔끔하죠. 깔끔하고 할 수만 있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관리소장 십 년, 전기기사, 산업안전, 에너지 관련 에이 투 식스네요. 급여가 사백삼십에서 오백만 원입니다. 지원자의 능력 자격에 따라 협의 후 출근 가능하고요. 급여가 오백이면은 오백만 원까지 줄 용의가 있다는 말이죠. 그러면은 연봉이 육천만 원입니다. 셉니다. 거의 대기업 수준이라고 봐야 됩니다. 연봉만 봤을 때 그렇습니다. 자, 호텔 시설관리입니다. 관리소장, 전기 또는 기계 선임입니다. 이 시설관리로 이렇게 검색을 하니까 너무 자격증에 그렇게 치우쳐 있지는 않고 경력을 좀 더 보는 것 같아요. 자격증보다는 경력을 좀 더 본다, 그런 느낌이거든요. 사백이십만 원. 뭐 필수적으로 요구되는 자격증 같은 거를 적어 놓진 않았잖아요. 이런 데서는 공동주택이 아니기 때문에 뭐 전기하고 뭐 기계 선임, 근데 아마 알 거예요. 안전관리, 뭐 시설관리 이쪽에서 뭐 일을 해본 사람들은 법정 선임이 필수적으로 요구되어지는 거를 알고 있기 때문에 뭐 굳이 뭐 안 적어놨을 수도 있고. 삼성전자 평택 캠퍼스, 요거는 이제 대학교 같은데요. 평택 캠퍼스 전기하고 설비 삼천육백만 원. 관리소장급이 아니면은 급여는 뭐 한 삼백만 원 정도, 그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다. 교대 근무는 약 이백오십만 원 정도 되겠네요. 보일러 선임도 있긴 하네요. 근데 이거는 뭐 수요가 그렇게 많지는 않기 때문에 보일러 자격증을 우선적으로 취득하는 거는 별로 추천되지 않는다. 전기하고 기계를 우선적으로 추천을 드리고요. 그 외에 뭐 보일러, 에너지 이런 것들은 차선책으로 좀 하시면 좋을 것 같다, 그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시설관리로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은 일자리가 많이 나옵니다. 본 사이트는 이제 고용이십사라는 사이트고요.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고요. 댓글에 철피디만 남겨주시면 화면 오른쪽 위에 보이는 사공육공 퇴직자를 위한 기술직 재취업 핵심 가이드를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철피디 베스트셀러죠. 자, 청담동 빌딩 관리소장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급여가 삼백육십만 원이었나요? 삼백육십만 원이고, 자, 일용직 채용 공고도 있습니다. 일용직이 일 급이 약 십이만 원, 십이만 원 준다. 조금 껄쩍지근한데 주주야비 교대근무라는 뜻입니다. 교대근무도 할만합니다. 음, 오래 할 일은 아니지만 그래도 해볼만하다. 재밌습니다. 교대근무 재밌습니다. 특히 뭐가 재밌냐? 교대근무 당직 근무 중에 어, 철피디 영상 보는 거 어, 상당히 좋다. 그런 말씀 드리고 있습니다. 인천항 시설관리센터도 있네요. 뭐 인천공항은 제가 봤는데 요거는 이제 배라는 뜻이죠. 인천공항은 비행기고 인천항 시설관리센터 영선 기계 전기 모집하고 월급 이백사십만 원이다. 인천 송도입니다. 월급 이백사십만 원 준다. 관문 영선 일곱 시부터 네 시까지 daytime 근무네요. 근데 급여가 좀 작네요. 자, 육십 세 이상 고령자 우대합니다. 고령자 뽑으면 나라에서 좀 지원해 주는 게 있거든요. 월급 이백사십만 원 이상. 실제로 와, 이거는 완전히 한 돈 백만 원에 사람 쓰겠다는 말이네요. 싸게 그냥 쓰겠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좀 고령자도 얼마든지 음, 지원할 수 있겠다, 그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시설관리로 검색을 해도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 지식산업센터 관리소장 모집입니다. 아공이죠. 전기하고 기계, 소방, 통신, 주요 설비 운영관리. 자, 법정 점검 안전관리, 긴급상황 대응체계 운영. 스킬, 전기기사 자격증, 기계설비 유지관리자, 소방안전관리자 필요하고요. 경력 칠 년 이상이고. 이렇게 하면은 급여가 아까 막 사백이십만 원 정도였나요? 어, 작은 급여가 아니죠. 자, 강남 소재의 하이엔드 오피스텔 센터장입니다. 월급 오백이십칠만 원입니다. 여러분. 연봉이 육천사백 정도 되네요. 연봉 육천사백입니다. 월급여가 오백삼십만 원입니다. 오백삼십만 원. 상당한 수준이거든요. 오피스텔인데 필수 소방특급입니다. 굉장히 높은 건물이다. 와, 소방특급에 월급이 오백삼십이면 솔깃하거든요. 지금 솔깃합니다. 결코 작은 급여가 아니다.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전기팀 주간 대학병원입니다. 삼백만 원. 그 정도 되겠고요. 건물시설관리 삼천사백. 자, 지산 소방특급과장 월급 사백만 원입니다. 월급 사백만 원. 급여가 상당히 높다. 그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시설관리 말고 기계설비 유지관리자로 검색해 볼까요? 기계설비 유지관리자로 검색했을 때 일단 채용 공고가 이백육십사 개가 나옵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략적인 급여만 쭉 볼게요. 이백구십, 이백오십, 이백오십 최저시급입니다. 시급 만원. 자, 호텔 중급 삼백만 원. 센터장, 지산 센터장 정도 되니까 월급이 확 사백만 원대로 드라마틱한 상승을 보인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죠. 근데 전기하고 기계, 소방, 통신 좀 다양하게 좀 갖춰야 되겠다, 그런 말씀드리고요. 기계설비 특급이 한 사백 정도. 아파트형 공장이죠. 아파트 관리과장 기계 중급 연봉 사천, 삼백오십만 원 정도. 공무팀 공장 공무 연봉 사천 그 정도 되겠고요. 아, 요즘은 뭐, 아, 이 상가네요. 상가관리소장 삼백이십만 원. 요건 약간 경비 느낌이거든요. 이것도 약간 경비 느낌. 소장인데 삼백만 원 안 된다. 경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보시면은 거의 정확하다. 자, 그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백화점 기계특급 삼백십만 원. 여러분 이렇게 전 공고를 쭉 보시면은 어떤 데가 급여가 좀 높다라는 거를 이제 어떤 패턴을 알 수가 있, 있으시겠죠. 보통 지식산업센터나 오피스텔, 조금 고급 오피스텔이죠. 아파트형 공장이나 좀 규모가 있는 쪽, 그런 쪽은 뭐 급여가 한 달 급여가 뭐 오백만 원 이렇거든요. 작은 급여가 아닙니다. 결코 작은 급여가 아니다. 연봉이 육천만 원입니다. 컨벤션 센터 월급 사백육십만 원. 작은 돈이 아니죠. 자, 기계 특급이 돼야 되고 시설관리, 예산관리, 부서관리. 기계 특급입니다. 기계설비 유지관리자 자격증은 좀 미리 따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간이 해결해 주잖아요. 전기과장 삼백사십만 원. 아파트입니다. 요거는. 기계는 이 정도 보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소방안전관리자 한번 볼까요? 소방안전, 소방안전관리자로 검색을 했을 때 채용은 약 백십 개 정도 뜨네요. 뭐 건설 현장에서도 이제 소방안전관리자가 필요하고, 자, 급여는 오천만 원 이상이 개런티가 되겠다. 그런 말씀 드리겠고요. 시설팀 소방안전관리자 삼천만 원. 급여가 뭐 소방 쪽은 조금 작죠? 이백만 원대라고 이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좀 괜찮은 일자리. 그래도 소방 특급 정도가 돼야 이제 좀 괜찮다. 과장급, 과장급이 되려면 관리자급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러려면은 소방 일 급으로는 좀 약하고 소방 특급 정도를 갖추면은 관리자급으로 취업을 할 수 있겠다. 그렇게 봐도 무방하겠습니다. 소방시설 공사 쪽, 요거는 이제 현장 쪽이죠. 뭐 요런 업무도 있죠. 안전관리자라고 하기보다 이제 소방시설 설비 점검 쪽이라고 봐야 되겠죠. 정확하겠고요. 아파트 당직기사 월급 이백칠십만 원, 아파트 기사 이 급 이상. 이건 딱 입문자들이 하시기 상당히 좋다. 이백육십만 원, 칠십만 원 정도 월급 개런티 되는 데가 많거든요. 이런 데는 상당히 이제 쉽습니다. 근데 여기는 소방 특급인데 월급이 이백칠십인데요. 한번 볼까요? 주 오 일 근무인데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은데. 공용시설관리. 아, 근데 소방 특급 자격증을 가지고 월급을 이백칠십만 원 고 일할 사람이 있을까요? 아무리 할 일이 없다고 하지만 하기야 뭐 돈 적게 받고, 저거는 그냥 뭐 뒤로 이빨 늘어질 사람은 돈 크게 필요 없고 거의 자격증 값이라고 봐야 되겠죠. 저거는. 그렇게 보시면 정확하겠다. 자, 물류센터 맥서브가 좀 많네요. 이백구십만 원에서 삼백 초반이고, 아파트 소방 일 급 삼백십만 원. 뭐 대략적인 시세는 그렇고요. 특급 사백만 원대도 있네요. 삼구 아이엔씨. 좀 규모가 있고 한 데는 한 사백만 원 정도까지 줄 수 있다. 관리자급이죠. 그 다음에 이제 전기안전관리자로 한번 검색을 해볼까요? 여러분들 이것도 궁금해 하시죠? 전기안전관리자 검색을 했을 때 채용이 약 한 사백구십 개 정도. 이 마트 쪽은 급여가 상당히 작네요. 이백팔십만 원 이렇다. 아파트 과장 삼백팔십만 원입니다. 업 회사 일반 회사입니다. 월급 삼백입니다. 공장 공무 월급 사백오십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것도 뭐 삼백이십만 원. 아파트 과장 삼백칠십만 원. 아파트 과장 많죠. 일반 공장 공무 월급 사백, 삼백칠십에서 사백 사이가 지금 가장 많습니다. 요거는 지금 자격증 대여 같은데요. 월급 이백, 주 오 일이잖아요. 일주일에 두 번 나가고 월급 이백. 요건 자격증 대여라고 봐야 됩니다. 일주일에 열네 시간. 이건 구색 맞추기죠. 자격증 선임 걸어놓고 시설물 태양광 발전소 전기안전관리자 상관없고 급여 협의 이백만 원 줄 용의가 있다. 안전대행이네요. 안전대행 나쁘지 않다. 안전대행은 제가 뭐 또 개인적으로도 추천합니다. 괜찮습니다. 하는 일에 비해서 그렇게 뭐 고되거나 뭐 노가다가 거의 없으니까 전기공사 쪽이 아니잖아요. 안전관리하고 전기 공사는 또 영역이 다릅니다. 사실 또 다른 영역이고 하니까. 아파트 시설과장 삼백오십만 원, 삼백칠십만 원, 뭐 한 사백만 원 정도 사이까지. 연봉 오천도 있네요. 공장 공무입니다. 공장 공무는 연봉 사천이고. 일자리는 이렇게 미어 터집니다. 일자리가 상당히 많고, 안전대행 월급 이백이십, 출퇴근 자율, 근무일수 선택 가능. 출퇴근 자율이고 일주일에 뭐 한두 번 정도 일하고 월급 이백이십입니다. 이거는 시급으로 따졌을 때는 상당히 높은 편이에요. 일하는 시간 대비해서 얼마를 받느냐, 시급을 따져야 되는 거죠. 시급으로 따졌을 때는 이게 지금 상당히 높습니다. 상당히 높다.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전기안전관리자 역시 전기가 주류다, 그런 말씀 되겠습니다. 여러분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만 눌러주세요. 감사드립니다.